여기는 푸꾸억 앞바다입니다. 너무 잔잔해요. 호수 같은 느낌도 들고 참 아름답고 평화로운 풍경입니다. 오늘은 푸꾸억 투어인데 우선 호핑 투어 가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일정은 모르겠습니다. 자, 호핑 투어 갑니다. 베트남 사람들이 들떠 있는 것 같아. 시끄러워. <laughs> 어떤 분이 다른 데 가고 싶대요. 그래서 내리라 그러네요. <laughs> 단체로 왔는데 혼자 욕심을 부리고 있어요. 안증역입니다. 여기 케이블카 타는 곳인데, 썬그룹에서 운영하는 거예요. 바나힐 가는 케이블카도 썬그룹에서 운영하죠. 자, 여기 와서 이제 촬영도 하고, 그리고 이제 케이블카를 타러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회사에서 단체 사진 찍는 것 같습니다. 저도 들어가서 참여하겠습니다. 이 케이블카 운영은 썬그룹에서 하는데 세계적으로 제일 긴 케이블카입니다. 7.4km. 아마 장가계가 7.2km고 바나힐이 5.4km입니다. 그래서 이 나라에서 세계 1위, 3위 케이블카 길이를 가지고 있어요. 자, 배 타러 왔습니다. 조각배 같아요. 모터는 달려 있어요. 야, 라이프 자켓도 안 입고, 예, 큰 배 타기 위해서 작은 배에 올라탄 것 같아요. 어촌입니다. 큰 배로 올라탑니다. 큰 배에 탔어요. 드디어 출발입니다. 썬그룹이 만든 타운입니다. 선셋 타운. 케이블카가 7.4km가 연결돼서 섬과 섬을 연결해서 갑니다.
선상 카페 도착했습니다. 자, 우리 팀 중에서 수중 또 들어간 분이 있습니다. 요 빨간 옷 입은 여자분이 수산, 윙 와이프 들어갔습니다. <laughs> 와이프, 남편, <laughs> Cố lên. <laughs> 예. 자, 수중에 들어가기 바로 전입니다.
Đi nè, mở mắt ra thở bình thường.
쏙 들어갔습니다. <laughs> 두 번째 선수 들어갔습니다. 세 번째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머리에 얹으면 무거워가지고 바로 <laughs> 자연스럽게 내려가고 있네요. 윙 와이프가 먼저 올라왔습니다. 머리가 하나도 안 젖었네요. 올라오는 게 항 같기도 한데 모르겠어요. 항일까? 오, 항 맞아요. <laughs> 수산과 그 일행들 같은데요. 수산 친구 나왔습니다. 예, 수산이 들어와 올라왔습니다. Cố lên, 수산. <laughs> 아, 수산 친구도 다 올라왔습니다. 고개를 좌우로 흔들고 있네요. 요 섬에서 여기 수영해서 왔답니다. 바닷뱀은 아닙니다.
자, 호핑 투어의 참맛. 진짜! <laughs> 자, 배에서 이렇게 요리해서 줍니다. 원하신 분들은 사드시면 돼요. 윙 와이프는 저질 체력입니다. 물속에서 20분 있다 오더니 완전히 떨어졌어요. 저도 다이빙을 하지만은 물속에서 굉장한 체력이 소진돼요. 예. 안타까운 윙! <laughs> 저기 보이는 다리가 키스 브릿지래요. 예. 뽀뽀하는 다리라고 합니다. 자, 키스하는 다리는 썬그룹 마을, 선셋 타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자, 우리는 호핑 투어를 마치고 다시 푸꾸옥 섬으로 돌아오는 길입니다. 예, 경운기 모타를 달았습니다. 아, 키가 재밌죠? 예. Seafood 한 가지 보이네요. 새우, 똠. 자, 식사를 마쳤습니다. 여기 바닷가가 있네요. 한번 구경하러 가볼게요. 자, 전형적인 동남아 해변가죠. 아, 야자수가 있고. 아, 야자수가 열려 있어요. 네, 패러세일링 1인이 70만 동. 아, 저는 10분 안에 식사를 마쳤죠. 예, 한국 사람. 그러나 베트남 사람들은 거의 1시간 가까이 식사를 합니다. 식사를 즐긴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예, 문화적인 차이죠. 아, 여유로운 동남아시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30분째 시동을 켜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30분은 우습죠? 예. 지나간 과거이지만 한국도 코리안 타임이 있었습니다. 1시간 코리안 타임 했다가 30분 코리안 타임 했다가 세월이 흐르면서 지금 늦으면 굉장히 미안해야죠. 예. 이렇게 늦어도 당당하게 들어옵니다. 자, 29분에 출발했어요. 예. 여기 베트남 타임이 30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많이 그래도 양호해졌어요. 옛날에는 베트남 타임 1시간. 네, 쇼핑 왔습니다. 패키지의 참맛은 뭐죠? 예, 쇼핑이죠. 쇼핑을 해줘야 됩니다. 들어서니까 명품 가방들인가요?
여기는 진주 쇼핑하는 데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 진주가 아름다운데요. 알이 커요. 예. 요 알 하나가 2,500만 동이에요. 예. 요건 적은데 1,600만 동. 요거는 더 적은 건데 750만 동. 물론 반지가 금으로 되어 있는 거네요. 예, 3억 동짜리. 아, 요거는 10억 동이네요. 10억 동. 바로 옆에는 12억 동. 흑진주인가요? 조개로 만든 작품들. 예, 요거는 100만 동. 예, 요거는 6,500만 동이네요. 오. 저기서부터 상당히 크네요. 예. 아이 쇼핑만 하고 나갑니다. 쇼핑센터 한 군데 더 들렸습니다. 예, 여기가 실크 공장이라 그래요. 예, 구경 한번 하겠습니다. 위에가 나온 실크죠? 실크 제품이랍니다. 만져볼까요? 예, 실크 스카프. 한 개에 38만 동. 팬티 9만 8천 동. 실크 잠옷 36만 동, 96만 동. 후드 같아요. 예, 76만 동이네요. 티셔츠 96만 동. 아, 잠옷은 실크가 좋죠. 요거는 56만 8천 동. 여성분 위한 것. 요거는 35만 8천 동. 자, 실크 수영복 바지 하나 장만했습니다. 24만 5천 동. 그랜드 월드 welcome. 랍스타 창고라는데, 베트남 사람이 운영하는 것 같아요. 아, 점심 때 먹은 거랑 거의 똑같은데, 아, 여기 쭈꾸미, 새우, 저거 홍합, 그 다음에 생선, 요거는 조개 만찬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푸꾸억 그랜드 월드라고 합니다. 호수가 있고 호수 주변으로 테마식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말레이시아나 싱가포르 가도 이런 경우가 있죠. 이런 곳이 있는데 여기도 테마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배를 띄웠네요. 배 한번 타보려고 그랬더니 이렇게 많이 찼네요. 꽉 찼어요. 왕복 22만 5천 동, 편도는 15만 동이래요. 베네치아 가서도 못 타는데 여기서도 못 타는군요. 다음 기회로 타겠습니다. 배는 못 타고 기차 타고 한 바퀴 돌겠습니다. 예, 한 바퀴 돌았습니다. 한 25분 걸린 것 같아요. 막 내리겠습니다. 분수쇼입니다. 9시 30분에 하는데 저희들은 40분 전에 8시 50분에 와서 자리 잡았습니다. 요 커피가 8만 동. 여기 자리세입니다. 자, 분수쇼를 보기 위해서 호수 주변에 쭉 앉아 있습니다. 간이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분수하고 레이저쇼가 남녀의 사랑을 얘기하는데